누가 들어가 있길래 이게 문을 열었는데 막 이불 속 이렇게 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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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그래서 재호가 자고 있더라고.
응, 응,
어머 재호야 출근 안 했니? 해서 이렇게 이불을 열었는데 재호랑 <laughs> 또 다른 남자애가 이렇게 알몸을 이렇게 안고 네 이러고 날 쳐다보고 있더라고.
응. 어? 아!
내가 우리가 지금 신입이 몇 개월 만에 들어오는 거예요. 굉장히 지금 귀한 신입이에요.
마지막 신입이 영재.
영재니까. 영재 대근이.
어,
신입 마담이 가뭄이었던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선수 실버라이브를 매주해서 약간 신입 마담이 없어도 신입 게스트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대체가 된다 해서 밀었던 것도 있고, 두 번째로는 뭔가 막내들이 아직까지 약간 자리를 못 잡은 상태에서 또 마담을 들이는 게, 지금 얘네들부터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해서 넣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새 가게가 이제 막 삽을 뜨기 시작했거든요.
맞아. 맞아. 그치. 그게 힘들지. 애들이 좀 자리를 잡아야지. 응,
이 가게하고 테라 리모델링까지 하면은 두세 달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새 가게 오픈에 맞춰서 미리 이제 또 신입 마담들을 뽑아야 되는 상황이라 뭐 올해는 조금 재호 말고도 신입이 더 있지 않을까.
응, 응.
얼굴 기대를 뭐 많이 하시는데 기준점을 <laughs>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다른데, 우주나 현진이 이런 꽃가라를 좋아하는 언니들은 뭐야 저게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이렇게 대근이 같은 친구나 그런 애들을 보다가 또 보면은 나쁘지 않은데?
어, 응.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라고 느낄 수도 있고. 근데 나는 이 신입이 뭔가 좀 대화가 된다는 <laughs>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게 느껴서, 종로 많은 호빠 중에 세고 세고 센 테라에서 해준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진짜 welcome to기 때문에 감사해요.
감사한 거지. 진짜.
진짜로. 큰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한국말만 하면 <laughs> 되고요.
그 정도면 충분하지. 충분해.
너 어떤 신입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앞으로?
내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종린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나 좀 이제 졸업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무리 막내들이 들어와도 동서가 씻고 설거지하고.
아, 진짜 어머 안 빠지더라니까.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좀.
아니, 내가 그건 보긴 해. 그 친구가 그 전에 과거 이력이나 호빠는 이력서가 없잖아.
아, 전과를 좀 보구나.
어디 가게에서 뭘 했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정도는 정보가 있어야지.
음, 음,
내가 몇 번 방송을 시켜야 되겠다는 마담을 2명 정도 뽑은 적이 있거든. 언제를 본 적이 없어. 방송에 안 나와가지고.
음, 음.
근데 마이킹 따고 도망갔어. 근데 이 친구는 나랑 오래전부터 그래도 알았던 친구고 과거가 깨끗해가지고.
음. 아, 일단 여러분, 그런 외모는 일단 내려놓고, 귀여워요, 귀여워.
코카 닮았어, 코카.
웃는 게 예쁘더라, 걔가.
나는 약간 걱정이긴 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귀하디 귀한 그나마 남작가라서 약간 내가 봤을 때 지금 나나가 냄새를 킁킁 맡고 있는 것 같거든?
음. 벌써 어제부터 누가 만약에 괴롭히면 나한테 누나한테 바로 얘기해.
뭐라고? <laughs> 지랄 미친년.
전화를 하든 아니면은 그 뭐 찍어가지고 보내.
누나가 다 해결해 줄게. 그러더라니까 또.
언니들이 들어오면은 합격, 불합격으로만 채팅을 쳐줘. 그러면은 우리가 그걸 보고 반응을 할게.
좋아요.
재호야 들어와.
들어오세요. 자, 신입 마담 재호.
안녕하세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합격이 맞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불합이 없나?
수컷 인정.
아유, 이 정도면은, 아유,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진짜.
충분해요, 충분해요.
저 지금 2000년생, 그러니까 00 26살. 지금
좀 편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리고 있어도 되고.
그럴까요?
많이 떨리죠?
네, 처음 방송이라서 많이 떨리는데,
원래 이 친구를 처음에 테라를 오픈했을 때가 그때 선수를 내가 막 구했는데 마담들이 막 같이 구해줬어. 그래서 내가 구한 건 아니고 어떤 마담 형이 자기가 아는 동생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어서 테라에서 선수를 했던 친구예요, 사실은.
어머, 그럼 나보다 입사가 빠른 친구였네.
아, 그쵸. 사실은 대선배 거의 테라에서 20살 때 선수한 건 기억이 나?
근데 일을 짧게 했나 보다.
<laughs> 약간 잠깐만, 괜찮은데 편하게 하는데 나 옛날에 나 처음 방송했을 때 그 뭐였지, 메모장 켜놓고 하던 <laughs> 그 느낌 나거든?
네.
그냥 시선을 좀 어떻게 좀 시선만 신경 쓰면 돼. 넌 다 좋은데 차라리 이렇게 이러고 말해. 이러면 사람들이 농뚱장 어디 있는지 모를 거 아니야.
아, 그니까.
나는 사실 재호가 연락은 안 했었어. 친했던 선수 애들이 있고 안 친했던 선수 애들이 있는데 뭔가 나랑은 좀 안 친했거든?
아,
근데 재호가 기억나는 게 딱 하나가 있어.
뭔데?
테라에서 선수 애들끼리만 지내는 숙소가 있었어.
아, 숙소를 해줬었구나.
그때는 초창기 때는 막 이렇게 지방에서 온 애들 있어가지고 나도 거기서 잤어.
그치, 그치.
가게를 조금 일찍 중간에 날라바이를 쳤죠. 우주나 약간 이렇게 나나 형한테 맡겨놓고 아 너무 취했다 이래가지고 숙소 가서 자야겠다 이러고, 원래는 그 시간대에는 선수 애들은 다 가게에 있어야 될, 숙소가 비어 있어야 될 시간이거든.
어제 마담들 있으니까. 일을 하고 있어야지, 그치?
근데 누가 들어가 있길래 이게 문을 열었는데 막 이불 속도 팍 이렇게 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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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그래서 재호가 자고 있더라고. 어머 재호야 출근 안 했니? 해서 이렇게 이불을 열었는데 재호랑 <laughs> 또 다른 남자애가 이렇게 알몸을 이렇게 안고 네 이러고 날 쳐다보고 있더라고.
어? 아!
내가
숙소가 더워가지고 <laughs> 일단 웃통 까고 있다 보니까 눈 떠보니까 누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내가 재수없더라고. 숙소에서 선수 애들이 나는 안 껴안아주고 재호 하면은 숙소에서 아 껴안고 있던 애. 근데 그러다가 도파민에서 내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아는 마담 형이 나 아는 동생들 갈 건데 걔네들 다른 가게 마담이다. 다른 가게 마담 애들 도파민 간다 그래서 내가 테이블 잡아줬으니까 가면은 너가 잘 챙겨줘라 해가지고 형 알겠어요 해가지고 그 새로 생긴 호빠 가게 마담들이 막 후루룩 왔어.
어.
애들이 다 어려. 동사님 본 적 있어요? 방송에 막 끼를 떠는 거야 애기들끼리. 얼마나 이뻐. 막 20살짜리 애들끼리 모여있는. 근데 그 와중에 재호가 인사를 하더라고.
그치.
그래서 어머 오랜만이다.
어머.
나는 그때도 떠올랐지. 아, 5년 전에 내 숙소에서 껴안고 자던 선수애.
음.
근데 재호가 마담을 한다고.
아.
너도 그 가게에서 같이 마담을 해. 나는 이제 바로 머릿속에 재호가 5년 전에 우리 가게 선수했던 애가 마담을 한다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아 저기 친해져가지고 우리 마담으로 <laughs> 땡겨야겠다.
저는 이제 딱 거기서 형 마주쳤을 때 형이 저를 기억을 못 하실 줄 알아가지고 인사를 할까 말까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우리 형을 기억하는구나. 그때 느꼈어? 형의 그 시선을? 약간 욕망에 차오른 동준이 눈빛을 못 외웠어?
쫄망쫄망하니.
<laughs> 아, 내가 보자마자 바로 번호 물어봤거든.
세심하게 못 봐가지고 캐치를 못했는데, 근데 저는 사실 동준이 형 번호가 이미 있었어요.
나도 있더라고. 번호가 안 바뀌었더라? 아, 바뀐 건가?
오.
아니요, 번호 그대로예요.
번호가 안 바뀌었더라고. 나는 6년 동안 번호 안 바뀐 화류계 사람 굉장히 높게 쳐요.
번호가 많이 바뀌다 하면은 뭔가 있는 거야.
보통은 번호가 막 나쁜 애들은 1년에 두 번씩도 바뀌어.
많이 바뀌지.
이게 싹 깔아야 되니까 저 빚쟁이들 연락 싹 이렇게 차단하고.
그니까.
치열이 참 이쁘네. 빛이 나네 막. 그래, 약간 우리 뭐 이렇게 썰 풀기 전에 Q&A 살짝 할까? 언니들 좀 많이 묻는 것들을 내가 골라가지고 물어볼게.
궁금한 거, 어.
키 174에 몸무게 몇이야?
4.
몸무게 지금 70이에요.
탑이네.
네, 강탑입니다.
최종 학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 전문대 2년.
아,
대학교 졸업했어?
네, 졸업 다 했습니다.
어머.
저기 수진이랑 동급으로 최고학력입니다.
그치.
축하드려요.
최고학력.
지금 저희 초졸, 중졸, 고졸, 대학 자퇴, 전문대 대졸까지 있거든요. 아, 저희 고학력자입니다.
고학력자네.
아, 브레인이요. 왠지 말할 때 기품이 느껴지더라고.
<laughs>
우리들은 말투가 약간 좀 약간 씹스러운 게 있는데 확실히 배운 사람이라 그런지 그 상스럽지가 않네.
<laughs> 대졸이라서 고급스러워.
말투가 우아하고 약간 멘트 하나하나 치는 게 아우 괜찮네. 딱 좋아할 스타일이야. 동준 오빠가 재호를. 말도 잘 통하지, 소통도 했지. 우리 같은 년들은 물어보면은 대답도 안 돼.
아, 재호 말하는 게 말을 너무 또박또박 잘해가지고 이 정도면 아나운서급이라. <laughs> 씨발, 동사님 평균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니? 학교도 안 나와, 말도 못해, 뭐 인성도 빻았어.
그래도 재호가 이제 등장함으로써 우리의 급을 좀 더 올려준 거지.
아, 재호님 이상형 알려달래요.
제 이상형이요? 약간 근데 제가 이상형을 딱 정해놓지는 않았는데 첫인상을 봤을 때 딱 꽂히는 느낌이 있는 사람? 그래서
동서 한번 봐줄래? 꽂혀?
다음 댓글
혹시 테라 마담 중에 뭐 첫인상에 꽂힌 애 있니? 눈길 한번 가네 있어?
일단 형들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런 생각이 아예 안 들어서.
너 빼고 다 형들이잖아. 우리 테라 이렇게 매뉴얼이 있어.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사내 연애. 알겠지? 그 선을 넘어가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끝이야. 절대 안 돼.
아니 어제 재호가 누구랑 통화를 하더라고.
응,
거기서 약간 자기들끼리 뭐 이상형 얘기를 했나 봐.
응, 응.
근데 내가 재호가 하는 얘기를 들었어. 자기는 관리하는 사람 좋다면서. 약간 살짝 통통하고 이런 분들은 관리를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분들은 조금 잘 안, 그 시선이 안 간다면서 자기는 이제 조금 관리하고 슬림하고 약간 이런 분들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어, 아, 괜찮아. 테라에는 ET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사실은 저기 재호를 약간 이렇게 낚으러 갈 때, 캐스팅하러 갈 때 혼자 갈라 그랬다가 아 뭔가 혼자 가면은 약간 재호가 불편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게 꽁녀를 찾고 있었어.
그치 그치.
누가 꽁치고 있는 동서가 꽁치고 이렇게 복도에 있더라고. 동서야 어디 좀 가자. 어디 가요? 저기 있어, 택시 타자. 말도 안 하고 택시 타고 갔어 오빠를.
네, 응 맞아.
재호 방 뛰는 걸 봤잖아. 어우.
프로페셔널해.
그때는 사실 내가 재호를 거의 5, 6년 만에 보는 거고 옛날에도 별로 안 친해서 잘 모르잖아.
응,
캐스팅 하려는 생각은 있었는데 재호한테 그걸 얘기 안 하고 어머 그래 재호야 그래도 마담 달았다고 하니까 형이 한 잔 팔아줄게 이런 명목으로 간 거란 말이야.
응,
가가지고 보통은 나랑 별로 안 친한 마담들이 약간 긴장하고 막 안절부절 못하는데 굉장히 뭔가 편하게.
그치. 말 너무 잘했고, 그리고 약간 우리들이 뭐 하나 불편한 거가 없는지 그것도 하나하나 신경을 쓰더라고.
근데 그때 알았어? 내가 너를 약간 캐스팅하러 오려는.
살짝 이게 실례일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아는 동준이 형은 목적이 없으면은 행동을 안 하는 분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무슨 목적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올 때부터 이미 내 그 흑심을 다 알고 있었어?
살짝은 눈치채고 있었는데
어머.
전혀 그런 얘기를 안 꺼냈잖아, 너가.
네.
여기 재호도 약간 살짝 꼬리 숨긴 여우끼가 있었네.
아, 느꼈구나.
고민 척 하면서, 어머.
아직은 형들한테도 배워야 될 점이 많지만 일단 지금 이 가게에 제가 빨리 적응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긴 해요.
너가 세상 일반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는 자세로 우리 마담들을 대하면은 너무 힘들 거고, 여기는 정신병동이다.
그치.
여기 사람들은 다 환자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어서 그러는 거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여기를 이렇게 봐야지.
맞아. 투입해야 돼. 맞아.
근데 이게 또 형들의 연륜을 무시 못하는 게, 물론 제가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제 관점에서 뭐 문제를 해결할 때랑 형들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할 때 달라가지고 유레카가 되는 거예요.
너 지금 어려운 말 많아가지고 동서 약간 관점 유레카 이런 거 못 알아들 수 있거든?
이게 이제 딱 나오니까
그러니까 살짝 그러면 약간,
좀 쉽게 쉽게 해, 쉽게 쉽게.
조금 더
근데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그날 이렇게 술을 이렇게 캐스팅하고 먹고 나서도 계속 불안한 거야.
음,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아리송해가지고.
사실 그거 알아? 형이 먼저 갔잖아. 술 먹다가. 그래가지고 뭔가 느낌이 딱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칭찬을 막 엄청 했지. 우리 가게는 이런 점이 좋고 <laughs> 방송을 하면 손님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지금 얼마 벌고 있니? 하면서 막 하면서
근데 약간 나는 뭐였지? 뭔가 이렇게 선수든 마담이든 캐스팅할 때 현실적으로 얘기하긴 해.
응,
선수 애들한테도 아유 무조건 월급 벌 이렇게 절대 얘기 안 하고 250 벌 거야.
일주일에 2번 이상 출근하면은 8번 출근하면은 뭐 이렇게 벌 거고 무조건 1,000만 원 벌어, 연봉 무조건 1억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게 못 미달했을 때 아, 이 사짜 가게 족같은 가게 이러면서 애들이 그만둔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래서 나는 그냥 있는 거 없는 걸 다 그대로 보여주긴 해.
그치.
우리 뭐 가게가 방이 몇 개고 뭐 평균 매출이 얼마고 누가 얼마 팔고 누구는 적게 파는 이렇게 팔고.
신경을 쓰고 있긴 한데 살짝 좀 긴장을 많이 해서 자꾸 표정이 굳어지는 것 같긴 해요.
얘, 너 그래도 경력자잖아. 너 타 플랫폼에서도 방송해봤으면서 왜 이래?
아 그래?
최대 시청자 2,000명까지 봤다잖아.
뭘로 방송했는데?
네, 블루드 방송을 잠깐 했었는데 한국 사람들보다는 그냥 외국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보긴 했어요.
그거 약간 게이들 많이 하는
그치?
네네.
그거 막 벗고 약간 막 젖꼭지 만지고 그런 거 아니야? 안 벗었어?
아니, 안 봤어요.
블루드가 약간
야, 사실 나도 그런 느낌으로 생각했거든.
게이 버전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안 벗었어요, 안 벗었어요. 저는 안 벗고 약간 소통, 약간 먹방, 게임 방송 이렇게 했어요.
거의 처음으로 신입인데 질문에 맞게 답하는 듯.
얘는 그래도 배운 사람이잖아. 우리가 요즘 계속 못 배운 사람들만 넣어서 그렇지.
아, 대졸이니까. 아유, 대화가 좀 잘 되네.
우리는 근데 또 컨텐츠가 많잖아. 뭐 해보고 싶은 뭐 그런 거 있었어?
제가 약간 노래하는 거를 좋아해서 노래 쪽을 하고 싶긴 해요.
신입 최초로 들어오기도 전에 연습을 6번을 했고요.
그 무슨 컨텐츠인지는 비밀이래요.
음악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맥락이 없어요, 아가씨? 이래서 사람이 대학을 나와야 돼. 지금 뭔 얘기하는지도 모르잖아.
아니, 어제
음악 방송을 하고 싶다고 지금 이미 하고 있다고 6번을 했더만. 원주로 다 한다, 테라라이프라고. 약간 적응 안 되지 않아? 뭐 들어오자마자 무슨 노래 연습을 시키고 레슨을 받고.
저는 살짝 좀 쉬엄쉬엄 가지 않을까 초반에는 생각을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이게 바쁘니까 오히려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역시 인티제야.
아,
보통 애들은 아니 씨발 내가 호빠에서 화류계에서 일하려고 지금 그리고 이게 무슨 공장도 아니고 여기 뭐 하는 곳이냐고 여기 사람을 묶어놓고 낮이며 밤이며 지금 뭐 일 시키고.
왜, 나, 그래.
형이랑 같이 족빠지게 일만 해보자고.
좋습니다. 할 때는 해야죠.
<laughs>
응.
운동이요? 열심히 하려고 해요.
인스타 보니까 뭐 헬스를 하던데?
네.
아, 헬스하는 동준사장TV 멤버 정말 정우 말고 한 명도 없었는데
진짜. 왜 이제 또 복근 공개할 수 있는 멤버가 하나 생긴 거야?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생겼.
그래, 하나 더 생겼네.
할 수 있는 게 더, 정우 저기 불알핀 말고 할 수 있는 게 더 생겼다.
그래, 컨텐츠가 많다.
힘든 손님은 없었니 마담하면서?
진짜.
딱 한 번 있었어요. 문의로 온 손님이었어요. 그래서 처음 본 손님이셨는데 재밌게 다 놀고 슬슬 이제 집 갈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빌지를 적어드리겠다 해서 드리고 손님이 그거를 한참 동안 봐요. 뭐 틀린 게 있나 했더니 경찰 불러달라.
갑자기?
네, 갑자기.
응.
아, 자기는 기억 안 나고 그냥 경찰 불러달라.
아, 기억상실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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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불렀어요.
어.
경찰 이제 불러서 오셔가지고 경찰이 이제 자초지종을 저희한테도 듣고 그 손님한테도 듣고 누가 봐도 이제 즐기고 안 내려고 하는 게 보이니까 그걸로 실랑이를 30분, 1시간, 1시간 반 넘게 그렇게 하다가 그래서 경찰분들도 이제 더 이상 여기 계속 못 있으니까 그냥 어떻게 민사 고소를 해라 이렇게 상황 설명을 하고 가실 때 뒤따라서 도망갔어요.
음. 음. 어, 어, 어. 어머.
이 정도는 너무 양반이고 아직 진상을 못 겪었네. 정말 진상은 저기 아, 막 가방 뒤집어지는 거 들고 아, 팬이에요 막 이러면서 와가지고 아, 마담들이 어머 돈 냄새가 난다 막 저 언니가 약간 있어 보인다.
어. 굿유일이다. 어. 응.
아, 뭐 팬이에요 막 가방 이렇게 탁 비싼 거 들고 와가지고 방으로 안내해서 막 술을 막 마셨지.
어.
막 진짜 재밌게 잘 놀아줬어.
어, 어, 어.
아, 근데 뭐였지? 계산을 할 건데 시계로 할 거래. <laughs> 시계를 탁 불러서 주시는 거야.
어?
까르띠에 시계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 일단 시계를 주니까 일단 받아보자.
받았지.
뭔가 이 까르띠에 봤는데 약간 그게 해지고 딱 만져보니까 뭔가 가볍고 느낌이
음,
짭이었네.
아 언니 아우 재밌다.
가짜.
언니 그러면 시계 말고는 돈이 없는 거예요? <laughs> 나 돈이 없어. 우리 아 그래요 언니 그러면은 아 언니 경찰도 부를 건데 일단은 여기 방문을 일단 유라가 이렇게 막아.
막아.
소파로 막아. 소파로 막은 다음에 언니 나갈 때까지 여기서 <laughs> 나랑 계속 같이 있는 거야.
아, 돈 줄 때까지?
오,
언니가 그래서 나 여기 들어놓고 잘 거야. 언니 나도 잘 거야. 같이 하자. 이러고 자고. 아 다른 데서 먹혔는데 여기서는 <laughs> 안 먹힐 것 같다.
여기서 안 먹히니까.
저 유라 눈빛을 보니까 엄마가 계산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응. 어머.
엄마 찬스를 쓰시더라고. 유라 형이 엄마랑 통화했어. 엄마도 대화가 안 통해.
어머.
다음 날 낮까지 그 언니랑 같이 있었어요. 안 되면 포기해라. 내가 원가 파킹을 해주든 내가 어느 정도 반반을 해주든 봐줄 테니까 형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30만 원 손해봤다고 보내했더니 아니 동준아 나는 이 언니 <laughs> 내가 쓴 노동비가 있기 때문에 유라가 협박을 하다가 달랜 거야.
어, 어. 끝까지 받아낸다면서.
언니 칼국수 먹으러 가자. 먹자면서 밥 먹이고 커피 먹이고 언니 정말 계산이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유라 나 정말 돈이 없어.
음,
근데 진짜 미안한데 그러면은 아까 그 어머님 번호 있지? 다시 부탁해봐. 언니가 엄마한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나 지금 술집 마당한테 붙잡혀 있다고 <laughs> 어떻게 보내달라고 해서 엄마가 보내줘서 계산했어요.
어. <laughs> 납치당했대. 어머, 다행이네.
얼마 전에는 또 우주 손님이 왔는데 미수가 좀 많은 손님인데 우주가 해줬다가 우주야 나 오늘 가도 되니?
음. 음, 음,
형 저번에 거 300 아직도 결제 안 됐고 나 방송 다 얘기할 거야. 얘기하고 오늘 무조건 결제할 거야. 가자 해가지고 왔어.
어.
차에서 마시고 있다가 계속 입금을 안 해주더래.
음,
아니 왜 입금을 안 해주냐고 해가지고 사진을 보여줘. 나 지금 통장에 8천만 원 있다고 보내준다니까 우주야? 우주 그 손님을 5년 봤거든요.
음.
핸드폰을 이렇게 내밀 때 터치를 딱 했는데 스크린샷이 넘어가가지고 오빠 지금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머.
어.
나 5년 봤는데 지금 장난해 나랑? 아 우주야 <laughs> 사실은 내가 돈이 반밖에 없어가지고 반만 결제해주고 반은 나중에 해줄게.
어머.
근데 약간 그렇게 손님 많이 받다 보면은 이 손님은 느낌이 어떻구나 이런 게 팍 와요?
와, 오지.
처음에는 일단 사람들이 다 항상 처음에 다 친절해. 너무 친절하고 젠틀하게 들어왔다가 이게 한 30분 대화해보잖아. 아, 이현이가 사짜고 <laughs> 이현이가 또 한 시간 동안 얘기하다 보면 아, 이현이는 좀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욕하고 뭐 던진다. 이게 딱 느낌이 촉이 싹 와.
아니야, 나는 10년 동안 내가 이 화류계에 있으면서 너무 많은 나는 빅데이터가 쌓여가지고 나는 척하면 척이다, 나는 통달을 했다, 약간 클럽을 차릴 때 이런 마인드가 있었거든.
음, 어.
아, 김동준 아직 멀었다.
화류계 사람들은 진짜 어우,
10년 돼도 100% 확신했는데.
재밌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마이킹 필요 없냐? 마이킹 필요 없나요? 빚이 하나도 없어?
네, 저 빚은 아직 없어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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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모아둔 재산이 좀 있어?
아직 그렇게 모아둔 건 없지만 빚은 없습니다.
박수.
우리보다 성공했다.
저기 테라에서 경제 상위 20% 안에 듭니다. 학력도 상위 10%, 재력도 상위 10%. 막상 방송을 해보니까 하기 전이랑 뭐 이렇게 생각이 달라진 거나 그런 거 있어?
시청자분들도 되게 대답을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약간 물론 여기 이 방에는 3명밖에 없지만 약간 많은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음.
네, 그런 느낌 있지.
맞아요.
다음번에는 너가 재밌지 말고 너가 재밌게 해줘야 돼. 왜냐면 첫 방 때는 언니들이 이쁘다 이쁘다 해주는데 나중에는 <laughs> 6개월까지는 정말 봐주는 것 같아.
그때까지는 그래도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근데 언니들이 이제는 좀 성격이 급해져가지고 3개월 안에 뭐가 재밌는 거
안 나오면.